자, 테크윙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음고생 심하시죠? 육만 구천 원에서 현재 주가가 사만 사천팔백 원까지 지금 하락한 상태인데, 자, 현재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는 지지와 저항을 조금 체크해 하실 필요가 있어요. 현재 여기까지 내려왔다라는 건 기준봉이 이 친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사만 삼천 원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일단 기술적으로 우리가 보면 얘가 시작한 포인트가 팔월 달에 이만 육천 원에부터 큰 조정 없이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갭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 시점에서 얘가 심지를 달고 내려왔을 때에는 일단은 여기에서 손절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말을 하지 않아도 여기 계신 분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손절을 못했던 분들은 손실된 계좌 수익률이 아까워서 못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다른 하나는 현재 내가 목표가, 생각한 목표가가 십만 원이라고 생각해서 버티신 분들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여기 현재 가격 삼만 구천 원, 사만 원대 사셨다가 안 파신 거죠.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주식이라는 거는 추세와 지지와 저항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고집을 어느 정도는 꺾으실 줄도 알아야 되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네. 왜냐하면 주식은 뭐예요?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는 하락할 거에 대해서 지난번에 언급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십일월 오일 날 제가 여기에서 갭하락이 나왔다라고 설명을 하죠. 그러면서 일단 조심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거든요. 한 십 초만 보실게요. 길게 볼 필요는 없어요. 갭하락이 나왔을 때에는 다시 한번 바로 반등하는 경우는 열에 한 번 있을까 말까요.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여기에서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내일 기술적 반등이 한번 가능할 수 있어요. 왜? 흑삼병이니까 하나, 둘, 셋이잖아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돌파갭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갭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보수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현재 자리 그래서 보수적인 관점에서 보여야 된다는 거고, 여기 보이시는 전저점까지 내려오는 거 보고 판단하셔라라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네. 제가 왜 테크윙을 이 상황에서 찍었을까요, 여러분들? 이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영상을 찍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찍는 거는 제가 가지고 있거나 구독자님들이 종목에 대한 분석을 요청하실 때, 근데 대부분 종목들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제 채널 보면은 테크윙, 테스, 그 다음에 원익 다 여러분들 추세 나오기 전에 이미 다 매수가 들어갔던 종목인데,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육일 날 에이아이 반도체 후공정수의 테크윙 지금 잡아야 하는 이유라고 해서 제가 영상을 또 이때 찍었어요. 매수를 하면서.
반도체 섹터는요, 전공정 가고 그 다음 삼전 같은 이제 생산업체들 가고요. 그 다음엔 후공정이 같이 가요. 그 다음에 이제 소부장 위주로 가고요. 이게 사이클이란 말이에요. 이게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만 칠천 원, 지금 현재 이만 칠천 원인데 많이 떨어지면 이만 삼천 원까지 내려올 수는 있다. 하지만 지금 사야 된다. 이만 삼천 원 내려오면 그때 추매하면 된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추매해야 되나요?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영상이거든요. 한번 보시죠. 평단이 사만 원, 오만 원인데 그 가격까지 올라올까요? 질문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 가격까지 올라오지 않더라도 추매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백 주를 샀어. 이만 원에. 삼만 오천 원에 팔았어요. 만약에 이만 원에 사서 삼만 오천 원에 팔았어. 그럼 몇 프로 수익이에요? 칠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백 주 네, 칠십 퍼센트 수익이니까 그 가격이 안 오더라도 일단 무조건 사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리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 개월, 이 개월, 오 개월, 삼 개월, 삼 개월 다 나와 있죠. 지금 한참 이슈된 원익 시리즈 보세요, 여러분들. 팔월 달에 매수했어요. 네, 여기 원익홀딩스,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홀딩스, 원익 머티리얼즈까지 다 제가 추천을 했던 영상들이에요. 심텍도 여기 보시면 구월 십오일 날 제가 추천했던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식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봤을 때는 사는 것보다도요, 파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는 거는요, 누구나 다 살 수가 있어요. 근데요, 계좌가 깨지는 분들의 구십구 퍼센트는요, 뭐 때문에 빠지, 깨지냐면요, 못 팔아서 깨져요. 제 매매 기법 하나 보시고 이 부에서 설명 이어갈게요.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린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과감하게 던질 때는 던지실 줄 아셔야 돼요. 아, 내가 팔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팔고 나서 저점에서 다시 잡으면 되죠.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손절하잖아요. <laughs> 그럼 저점에서 또 그 종목 못 잡아요. 또 잃을까 봐. 그래서 주식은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싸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려요. 계속 올라가는 종목 없다고요. 그리고 반대로 계속 떨어지는 종목도 없다고요. 테크윙을 제가 초창기에 찍었을 때만 해도요. 아까 뭐 조회수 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가겠어 이래요. 근데 제가 지금 저희 채널에서 제가 최근에 밀고 있는 종목들 보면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이런 종목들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 스릴이 없거든. 여기까지 올라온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아까도 여러 번 설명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사람 안 변하거든요. 근데 주식은요, 여러분들 습관 바꿔야 돼요. 내가 꾸준히 이번 달에 저번 달에 수익 천 퍼센트 냈는데 만 퍼센트 냈는데 그럼 뭐예요? 일 년 뒤에 그냥 깡통인데. 그러신 분들은 주식 매매 패턴이 잘못된 거예요. 시장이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누구나 다 수익 내요. 시장이 올라가는데 그런 걸로 자랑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꾸준히 내가 계좌가 안정적으로 수익이 늘어난다? 그럼 잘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영상이 스토리에 다 남겨, 남아있잖아요. 실패하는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뭐 저점에서 뭐 어떤 종목 잡아갖고 존버타라고 이러는 거 보셨어요? 안 그런단 말이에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 보면서 시드를 늘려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어차피 문자로 타점만 공유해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타점 공유 받고 안 받으시면 그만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자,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에서 제가 이제 아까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일단 떨어지는 칼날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명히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는 해요. 근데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대규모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반등 이후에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반등이 나올 때에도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가 또 관건이에요. 근데 테크윙이 지금 사실 애매한 게 뭐냐면 갭도 별로 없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이유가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에 갭이 발생했어요. 캔들 몸통이 이탈되어 있잖아요.
그 다음 여기도 갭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만 구천 원 신고점을 돌파할지는 아직 미지수. 하지만 얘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심지를 달고 여기는 한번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싹 꺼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진짜 잘 잡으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우리는 어디까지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보이시는 사만 원에서 사만 이천 원이 될 가능성이 커요. 저는 여러분들이 테크윙 쳐다도 안 볼 때 칠월달, 팔월달에 여러분들 신호를 드렸고, 아까 채널 영상 보시면은 구월달에 매수를 또 드렸어요. 이 자리에서. 그리고 그때 당시 제가 영상에 여기 틀어드리진 않았지만 이 오만 원대가 전고점 라인이라서 여기에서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하지만 오이평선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일단 더 보라고 하면서 저희는 어디에서 매도했냐면 여기에서 솔직히 매도했어요. 육만 원 구천 원에서 매도하진 않고요. 저희는 여기 육만 삼천 원에서 매도하고 일단 피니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안 팔고 몇 분들이 지금 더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얘기 나온 거예요. 이때 제가 돌파갭 나오니까 정리하라고 하니까 여기서 더 올라가고 목표가가 십만 원 잡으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십만 원 올 수 있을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십만 원 올 수 있을까 이러고 있는 게 사람 심리예요. 아, 여기에서 삼만 원 갭이잖아요. 그럼 다른 종목으로 먹으면 되죠. 왜 여기에 미련을 가지세요? 한 종목에 미련을 가지는 사람들 공통적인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남자분들 특히 연애 못 하시는 분들 한 명에 막 올인하고 그러지 마세요. <laughs> 보신, 죄송합니다. 이건 또 이십 대들이 들어야 될 얘기인데, 예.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 이 지구 인구상에 여자가 반인데 남자가 반이고, 네. 한 사람한테 막 올인하고 그러지 마세요. 예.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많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들어갈 거 많아요. 예. 제 채널 영상 쭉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사만 원에 사만 이천 원 지지해주는지 여부 확인하고 거래량 동반되면서 양봉 뜨면은 그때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고, 그 매수 타점은 제가 문자로 넣어드릴 테니까 꼭 신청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 완료가 되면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어, 테크윙 외에 다른 종목 가지고 있어서 상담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드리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